낚시꾼은 다 아저씨만 있을 것 같아요?
네. 여자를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세요. 그런 거 유튜버에나 있다고요? <laughs> 아니 그 유튜브 보니까 막 좀 멋진 옷을 입고 막 하시더라고요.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.
일단 다른 사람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오면 어떡하지?
어이씨, 깜짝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출연료에 마이크를 촬영하러 가시죠.
아, Let's get it.
축하드립니다. 낚린탈출기 낚린이로 선정되셨습니다.
Peace. <laughs> 이런 거 해야 되나? 안녕하세요. 저는 한때 직장인이었던 백수 김재현입니다. 히터 유튜버를 보고 저도 이런 거 좀 해보고 싶어서 버킷리스트에 있는 것 중에 하나라서 꼭 지금 쉴 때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. 뭔가 일단 캐릭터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사실 저도 제가 왜 뽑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똘끼. 네. 그 낚시 카페에서 한 거랑 낚시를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도 안 해준다 해서 뭐 소모임이라고 어플이 하나 있었거든요. 어디 무슨 낚시 모임에 가가지고 그때 무슨 빙판에서 한번 했었어요. 근데 아무것도 안, 안 하긴 했어요, 저는.
어? 모임에 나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?
예, 그냥 아침에 모여가지고 그냥 어디서 갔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셋 다 전문가셔서 그냥 저는 옆에서 구경했습니다. <laughs> 아 근데 낚시를 잡았어요. 어떤 그 어떤 물고기가 갑자기 빙판 위로 올라와가지고 철퍼덕 철퍼덕 대면서 하길래 우리가 잡았죠. <laughs> 그것도 잡은 거죠.
그건 잡았다고 할 수 없지 않나? <laughs>
<laughs> 우리가 이, 이, 있는 걸 알고 이제 저희한테 온 거죠.
본인은 평소에 인내심이 강한 편인가요? 급한 편인가요?
인내심이 아주 없죠. 그러니까 뭔가 성격이 굉장히 빨리빨리하고 말도 너무 빨리빨리 해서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침도 튀고, 그래서 이번에 낚시를 하면서 그 인내심이라는 걸 좀 가져보고 싶어요. 저 요가도 하기 때문에 마음 수련이 되기 때문에 약간 어? 그런 거죠. 낚시.
본인이 말하면서도 어이없어하는 것 같은데 지금.
어, 큰일 났네.
근데 낚시를 다양하게 할 거예요. 낚시에 대해서 잘 모르던 사람이 낚시를 알아가는 과정을 그리고 싶은 거고, 본인한테 가장 잘 맞는 낚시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.
그렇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루어들, 미끼들도 만나게 될 거고, 다양한 기법도 만나게 될 거고, 지렁이를 만나게 될 수도 있고, 물고기 특성상 바다 비린내라고 하죠. 비린내 같은 것들도 있고, 배멀미도 있고. 그 중에 혹시 제일 걱정되는 게 있을까요?
그 배 멀미가 면접 때는 얘기 안 했지만 초등학교 때 배멀미를 하더라고요. 약간 살짝 <laughs> 걱정이긴 한데, 근데 밥 먹고 타면은 멀미를 안 하더라고요. 밥을 먹여줘라. <laughs> 밥만, 밥만 주면은 다른 거 다 할 수 있다.
그럼 다행인 게 낚시 출조는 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밥 먹기라고 하더라고요.
어, 그럼 사람들 이게 아저씨들이랑 이제 국밥 먹고 이제.
아저씨만 아닐 수도 있는데 <laughs> 낚시꾼은 다 아저씨만 있을 것 같아요?
네.
제가 그 주변에서 그 뭐지 바다 여행 가면은 그 옆에 아저씨들이 패딩 바지 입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아저씨였어요. 여자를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세요. 그런 거 유튜버에나 있다고요. <laughs>
그래서 본인도 지금 <laughs> 여기로 온 거예요, 혹시?
아, 그러니까 뭔가 아저씨들한테 가가지고 뭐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. 거기 아저씨들도 이제 고독을 좀 즐기는 것 같단 말이죠. 약간 그런 성향이면은. 그러니까 이제 어디 배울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배우고 싶어요. 네.
궁금한 게 낚시를 배우는 것까지는 오케이. 결론적으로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저는 진짜 버킷리스트가 낚시를 해서 바로 떠서 먹고 싶어요. 가정 환경이 좀 있는데요. 아버지가 소를 키워요. 그래가지고 고기는 원 없이 먹었거든요. 회는 많이 못 먹어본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부랑 결혼을 해야겠다. 축산 쪽에는 있으니까 어부랑 결혼하면 회랑 고기랑 다 먹을 수 있겠다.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주변에서 어부 찾기도 쉽지 않고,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랑 뭐 배낚시 가자 뭐 이런 얘기하면은 가서 고생을 왜 하냐고, 아쿠아리움이나 회 먹으러 가자라고 해서 같이 놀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같이 놀고 싶어요.
그럼 어떻게 보면 동료를 찾는 것도 하나의 목표겠네요.
네네.
히트업이 모임 기능이 있어요.
어플 히트. 어, 어 깔았네. 아, 역시 선행학습. 닉네임, 닉네임 뭐지? 멸치낭린이? 좀 센캐.
센캐?
네. 유모차 폭주범 이런 거 같은 거. 낚시에서 제일 세 보이는 게 뭘까? 낚시꾼 사냥마, 낚시꾼 헌터. 어, 낚시꾼 헌터.
왜 낚시꾼을 잡으러 가는 거야?
<laughs> 물고기 내 거. 관심 낚시 뭐라 그래야 돼요? 바다? 민물? 전 바다. 소개글. 낚시에서 대표 사진 찍기. 네, 낚시꾼 헌터. 아직 사진은 일부러 안 해놨습니다. 왜냐면 낚시랑 찍어야 되니까요. 이렇게 물고기를 안 들고 사람을 들 수도 있어. 오, 대박. 이 여성분처럼 사진 찍고 싶어요. 이렇게 크면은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고 싶어요. 굉장히 많군요.
표정이 왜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?
아니 뭐 별의별 물고기들이 죽어있길래 비건주의들이 보면 좀 싫어할 수도 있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
비건주의세요?
전혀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지인 중에 비건이 있더라고요. 저도 언젠가 비건이 되겠죠?
안 될 수도 있죠.
네, 다음 생에. 네. 일단 지금은 단백질이 부족해요. 팔로잉 캐치. 아, 약간 인스타그램 같은 거군요.
본인도 나중에 거기 올려야죠. 잡는 순간 찍어서.
아, 이게 팔로워가 많으면 스타가 되고 약간 낚시 인플루언서.
그치, 그럴 수 있죠.
나쁘지 않은데요?
왜 최종 목표가 낚시 인플루언서가 되는 느낌이지?
<laughs> 아, 아니죠, 아니죠. 모르겠어요, 사실. 일단 회를 먹고 싶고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유명해져야지 이제 여기서도 계속 방송을 찍으니까, 아니면 저랑 안 놀아줄 것 같아서 <laughs> 좀 어느 정도 약간 유명세가 있어야지 사람들이랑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목표는 악플을 받-, 받으면서 낚시를 잡자.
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인내심과 민첩성을 둘 다 띄어야 하는 그런 양면적인 특성이 있다고 봅니다. 왜냐면 기다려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게 뭐 찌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바로 이 낚아채고, 이거 히트 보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. 힘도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많네요. 제가 왜 뽑혔는지. 한 마리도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아빠도 못 진짜. 그래서 잡았어요. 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행복하고 무게를 재요. 무게 재요. 상품도 주거든요.
좋아. 그래도 하체의 힘은 좀 있으니까 하체로 버텨야죠.
하체 힘 좋아요?
아니요. 그 멸치 특성상 상체는 아주 비실한데 하체가 그나마 쓸만하다.
나중에 이름 정하자고 하면 멸치 낚시꾼이라고 어? 하자고 하면 어떡하지?
또 괜찮은데요? 김멸치.
세 개 정도만 더 물어볼게요. 지식 검증 질문입니다. 뭐 하세요?
<laughs> 아니 아니 핸드폰 없어요.
검색할 뭐 하세요?
에이디에이치디 끼가 있어가지고.
명칭 맞추기부터 할게요. 낚싯대에 달린 동그란 태엽 같은 것의 정확한 명칭은 무엇일까요?
아 쉽다 쉽다. 인스타그램에도 나오잖아요. 릴스. R E E L S. 맞?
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.
아 한국식 발음이니까 릴?
정답.
와! 어? 너 고수인데?
의외인데? 물고기를 잡으려면 무조건 갯지렁이를 써야 할까요?
뭐가 다양하다고 들었습니다. 또 유튜브 보니까 뭐 이상한 형광물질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거 키링으로 좀 갖고 싶어요. 크록스에 끼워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
물고기는 잠을 잘까요? 안 잘까요?
물고기요? 잠을 잔다. 걔도 잠은 자야죠. 어? 잠 안 잔다. 중간에 숨 쉬어야 될 것 같긴 한데.
혹시 물고기가 숨 어디로 쉬시는지는 알고 계시죠?
아가페? 어? 아가미, 아가미! 아가미 맞죠? 폐와 아가미로 숨을 쉰다. <laughs>
낚싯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혹시 아시나요?
낚싯대, 릴, 낚싯줄.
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?
무게가 조금 무거우니까 한 오만 원 이내이지 않을까. 왜냐면 저는 안 살 것 같거든요. <laughs> 아, 낚시를 하는데, 그죠?
낚시한다며. <laughs>
아, 근데 다 빌려주던데? 낚싯대도 근데 뭐 골프처럼 엄청 비싸겠죠? 저는 저도 안 가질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당신 낚시할 생각 없지?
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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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, 낚시는 해보고 싶은데 그 가질 만큼 아직 열정은 이게 꼭 약간 그런 거잖아요. 기타 샀는데 기타 안 치는 거예요, 이런 게.
아, 낚시 사면 낚시 안 할 것 같아요?
아, 예, 예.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배에다 넣어놓겠습니다.
배가 있어요?
배가 없죠? 여기 있겠죠? 왜 뽑혔지? 뭐든지 한번 열정이 꽂히면 죽을 때까지 팬다.
스스로 쓰는 낚린이 서약서를 쓸 거예요.
법적 효력이 없으면 제가 열심히 하겠다고 써야죠.
아, 법적 효력을 받아야겠어. 안 되겠어.
<laughs> 아, 글씨 못 쓰는데요. 맹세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르지 마세요. 악플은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아, 요새 인터넷으로 써도 되는데 창피하네요. 어, 잘 썼어. 어, 귀여워. 나, 낚린이는 시키는 건 거의 다 한 번씩은 꼭 <laughs> 시도하겠습니다. 대신 밥을 안 주면 <laughs> 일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사인 먼저. 아, 뭐라고 쓰지?
더 쓰고 싶어요?
네, 의지가 없으니까 포기할 시 가문의 수치 니 점점점. 어쩔 수 없지 뭐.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악플 받기 목표. 왜냐면 무플보단 낫다. <laughs> 이 악플을 받는 순간 성공의 지표. 그리고 까불지 말기. 오만해지시면 안 돼요. 겸손. 어, 잘 썼다.
왼쪽, 오른쪽, 왼쪽.
왼쪽.
낚린이 탈출 서약서. 나, 낚린이, 이퀄 김재은은 시키는 건 거의 다 한 번씩은 꼭 시도하겠습니다. 대신 밥을 안 주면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밥을 꼭 주셔야 합니다. 포기할 시 가문의 수치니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성공의 지표인 악플을 받는 것 제 목표고요. 까불지 말고 겸손하게 아저씨들의 말을 잘 들어보겠습니다.
아저씨들이라고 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저씨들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어, 언니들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또 언니들도 좀 무섭기 때문에 아저씨들이 편하긴 합니다.
저보다 어린 분도 있었어요.
아 진짜요? 아, 낚시 세상 넓군요. Young forty 아저씨들만 상상했는데 <laughs> Young forty, young fifty. 아니, 아저씨들이랑 입맛이 맞아요 제가.
정말. 아, 정말 편견이 그득그득한 사람.
아, 쓰레기야 나는. <laughs> 해외에서도 막 이렇게 틴더가 그게 유행이래요. 틴더에서 이렇게 딱 물고기 딱 이렇게 찍고 있는 게. 그래서 저 만약 한국에서 결혼 못하면 외국에서도 이렇게 쿨한 여자인 척 해야 되니까 이거 꼭 한 장, 아 그거 꼭 한 장 찍기. 물고기랑 사진 찍기. 물고기랑 사진 찍어서 소개팅 어플 대표 사진. 좋았어. 해외에서 인기 많겠다. I'm so cool 이러면서.
돌아버리겠네. 인사, 마지막 인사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불쑥 찾아와서 죄송하고요. 좀 많은 큰 혼란과 약간 혼동을 드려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이런 사람이 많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낚린이었던 순간이 있었고 편견으로 가득 찼던 순간이 있었고 무지였던 순간도 있었기 때문에 저를 변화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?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해볼게요.
끝이에요?
근데 무서워요 일단 시청자.
아니, 욕먹고 싶다면서 뭐가 무서워.
아니 그게 뭔가 근데 진짜 제대로 먹을 것 같아가지고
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죠. 근데 그런 건 있겠죠. 오운완 하시는 그런 류의 분들을 비난하시는 것처럼 너무 가볍게 그냥 아, 낚시 한번 해보고 잡았으면 뭐 그럼 됐지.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모두가 낚시를 진지하고 재미있게 즐긴다. 처음엔 가벼워도 돼요.
좀 많이 가벼운 것 같아요 아직. 떠다녀요 지금.
처음엔 가벼워도 돼요. 오히려 가벼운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그랬다가 낚시의 재미를 알고, 이게 손맛을 봤다라고 하거든요.
음.
낚시의 손맛을 보고 낚시에 진지해지는, 몰입되는 그 순간이 있다면 그것만 해도 저는 이 콘텐츠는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 걱정되는 건 이게 팔이 이게 못 올리면 어떨까? 이 운동을 좀 해야 되지 않나. 아, 이게 걱정이네요 이게.
이걸 하면서 성장할 수도 있죠.
네. 막 승모근 비틀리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저 패딩 바지도 지금 시장에서 한 다섯 개 정도 있거든요. 준비됐어. 아저씨들처럼 <laughs> 무조건 나, 나 그렇게 입을 거예요. 고수들 이렇게 입는 이유가 있다니까요. 아니 그 유튜브 보니까 막 좀 멋진 옷을 입고 막 하시더라고요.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.
편견으로 가득하지 않은 사람.
끝난 거예요? 다음에 못 찍어요?
낚시 퀴즈를 할 건데요.
음.
지금 바로 할 거예요.
지금요? 네.
시계는 왜 본 거야?